예, 오늘은 예서 기초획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이 되는 파임이죠. 파임을 제가 이렇게 그어 놓았는데, 특징부터 보면 파임이라고 하는 것은 물결 파자를 써서 물결 치듯이 끝부분이 이렇게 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작 특징은 앞부분이 사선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 가운데까지는 점점 들어준 다음 끝부분은 다시 눌러서 끝을 걷어주는 그런 모양이 되어가지고 여기에 직선으로 이렇게 줄을 그어보면요, 이 가운데와 끝부분이 높이를 맞추고 가운데는 이 부분은 살짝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렇게 하고 아랫부분을 다시 수평으로 줄을 그어보게 되면 이 끝부분과 시작 부분은 같고 가운데는 살포시 들려주죠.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 획의 굵기에 있어서 이 누르는 파 부분을 3분필, 우리가 분필이라고 하게 되면 붓의 두께를 말하는데 그만큼 두껍게 3분필로 해주고 시작과 가운데는 2분필, 중간 두께로 해주고 그 다음 요 사이 이렇게 가늘어진 부분은 1분필로 가늘게 해서 변화를 줍니다. 이렇게 조건을 맞추어서 쓸 수 있는데 운필은 이렇게 됩니다. 시작 부분이 내려와서 붓을 누르고 가운데로 다시 잡은 다음 천천히 들어주고 다시 눌러서 여기서 붓을 꺾어주고 천천히 붓끝을 모으면서 빼주면 이 가로획의 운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운필에 맞추어 가지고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붓끝을 가볍게 들어와서 사선으로 붓을 놓고 붓이 떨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잡았죠. 그런 다음 들었다가 가운데 와서 이제 절을 하면서 다시 눌러줍니다. 그 다음 끝부분에 와서는 허리를 세우고 중심을 이동한 다음 다시 아래쪽을 누르듯이 하면서 끝은 감추어지도록. 이 예서 가로획의 특징을 앞부분은 우리가 잠두, 누의 머리 같다고 해서 잠두라고 하고, 그 다음 뒷부분은 기러기의 꼬리 같다라고 해서 안미라고 하죠. 그래서 시작과 끝을 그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잠두, 그 다음에 안미, 기러기 꼬리 같은 느낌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같이 수업을 해보면 요 시작 부분이 어렵다 하시는데, 그것은 이 역입할 때 밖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와서 살짝 눌러서 할 수가 있는데, 가급적 저는 안으로 들어와서 밖으로 놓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이 밖으로 들어와서 안으로 가다 보면 붓이 자꾸 이렇게 밖으로 도망가려고 해서 획이 둥글게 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둥글 원자를 써서 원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원필로 글씨를 쓸 수도 있는데 원필로 쓰게 되면 글씨가 조금 늘어지는 그런 맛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필과 상대되는 직선이 되는 이 맛, 이것을 우리가 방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방필의 맛이 있도록 하려면 요 역입할 때 안으로 들어와서 붓을 놓고 중심을 안으로 이렇게 당겨줄 때 붓끝이 빠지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되는 조건이 쉽기 때문에 그 역입의 동작을 안으로 들어와서 바깥으로 붓을 세워주는 그런 동작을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요 시작 머리가 직선에 가깝도록 방필이라고 말씀드렸죠. 방필의 맛이 있도록 해서 이 획을 연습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들어오고 붓을 사선으로 놓은 다음 붓끝이 떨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잡고 살짝 들어서 가운데에서 절을 하면서 눌러주고, 그 다음에 허리를 세워서 중심을 이동하고요. 붓이 마찬가지로 떨어지지 않으면서 점점 가늘게 세우면서 빼주면 파를 만들 수 있겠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 놓고 세워서 중심 잡고 들어줍니다. 그 다음 누르고 중심 이동 살짝 누르듯이 빼줍니다. 그러면 이 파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가로로 평평한 파다라고 해서 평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거와 또 대칭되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그런 파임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요거에 비해서 세로로 길쭉한 파다라고 해서 종파 이렇게도 부릅니다. 다른 말로는 기울사자를 써서 산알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요렇게 글자에 따라서 평평하게 할 수도 있고, 갈지자라든지 사람인자 등에 있어서는 이렇게 산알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해보면요. 여기 들어와서 바로 잡고 그 다음 내려오면서 굵어지는데 여기에서 중심을 꺾고 바닥을 누르면서 끝은 뽑아주고. 요 산활 할 때 주의하실 거는 이제 평평하다 보니까 우리가 해서에서 파임하고 구분을 좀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해서는 찍고 바닥을 엄정하게 끝을 이렇게 모아줬습니다. 이렇게 되죠. 이러면 해서의 맛이 되고, 그 다음 예서의 맛을 내려면 이 끝부분을 좀 더 가볍게 올려주는 것이 예서의 맛을 더 잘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심을 이동하고 누르듯이 오면서 끝부분에서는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을 만들어줘야 해서의 파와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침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삐침은 여기 들어가서 내려온 다음 여기서 이렇게 걷어주는 획이 있죠. 자, 운필은 여기를 살포시 가서 내려오면서 점점 굵어지고 끝부분에서는 살짝 걷어주듯이 이렇게 올려주는 획이 되겠습니다. 해서에서 이렇게 삐쳐내는 획이었는데 예서에서는 그것을 이렇게 획 끝이 뛰어오르듯이 선다라고 해서 뛸도자 써서 도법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예서의 삐침이다 이렇게도 이야기가 통합니다. 그 다음 요 삐침 획은 이렇게 끝이 걷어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내려와서 끝부분을 살포시 이렇게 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글자에 따라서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요 획은 끝을 살포시 뿌려준 그런 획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삐침 획은 이렇게 사선으로 오는 형태가 있고, 그 다음 또 직각으로 오는 그런 획도 있습니다. 그걸 해보면요. 와서 끝부분을 살짝 걷어주듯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 다음 끝을 뿌려주는 방법, 직각으로 와서 아랫부분을 무겁게 하고 끝을 살짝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획도 있습니다. 위와 똑같이 끝을 걷어주는 방법, 뿌려주는 방법, 그 다음 직각으로 온다 하더라도 끝을 걷어주는 방법, 뿌려주는 방법, 다 삐침의 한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글자에서 직접 그 예를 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